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리튬 이온 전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전기를 생산만 해야 뭐합니까? 이거를 좀 모아둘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하죠. 이게 바로 리튬이온전지입니다. 리튬이온전지는 생산된 전기를 저장하는 장치입니다. 충전 시에는 리튬 이온이 양극에서 음극으로 이동하고 방전 시에는 리튬 이온이 음극에서 양극으로 이동하는 2차 전지입니다. 2차 전지라는 건 충전과 방전이 가능한 그런 전지를 말하는 거죠. 기술 지문에서는 구성요소하고 구성요소의 기능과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 리튬 이온 전지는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극이 있고요. 여기 양극이 있는데 여기 층상 구조로 되어 있어요. 층층이 아파트처럼 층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층 속으로 리튬 이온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리튬 이온이 머무는 곳이 바로 양극이고요. 음극은 흑연으로 되어 있어요. 흑연으로 되어 있는데 충전 시 흑연 이 층상 구조에 리튬 이온이 충전하면 이쪽으로 가서 옮겨가서 여기 들어가요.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는, 그래서 층상 흑연이 층 구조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전해질은 리튬 이온이 이동하는 것을 갖다 매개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분리막이 있습니다. 분리막은 양극과 음극을 분리하는 다공성 막으로, 구멍이 많이 뚫려 있는 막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리튬 이온 전지는 양극, 음극, 전해질, 그리고 분리막으로 구성되어 있다. 양극, 음극, 전해질, 그리고 분리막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걸 케이스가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이런 구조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양극에는 코발트 산화물들이 있는데 이게 아파트 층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리튬 이온이 이 속에 삽니다. 이쪽에 거주를 해요. 이쪽에 거주를 하고 음극도 마찬가지로 그 카본, 탄소가 층상 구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충전을 시키면 이 리튬 이온이 이쪽으로 가서 머물게 되겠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양극판이 좌우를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하이니켈이라고 해서 니켈이 많은 양극이 개발됐습니다. 그래서 양극판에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리튬 이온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층상 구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이니켈도 마찬가지로 층이 이렇게 간격이 좀 벌어져 있어야 그 속으로 리튬 이온이 들어가서 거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반면 배터리 수명은 음극판이 좌우를 합니다. 음극판이 좌우를 하는데 충전할 때 리튬 이온이 전해질을 통해서 흑연의 그 층상 구조 속으로 들어간다고 그랬죠? 층상 구조 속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흑연은 오래 사용하면 층 사이의 간격이 넓어져서 이게 수명이 짧아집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미래에는 실리콘 기반 음극을 개발할 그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자, 이 전지는 음극에서는 산화 반응에서 전자를 방출하고 양극에서는 환원 반응이 일어납니다. 작년 2019년에 노벨 화학상을 받은 일본의 그 요시노 아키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리튬 이온 전지 그 상용화에 기여를 했습니다. 노벨위원회에서는 가볍고 다시 충전할 수 있고 뛰어난 성능을 지닌 리튬 이온 배터리는 스마트폰, 노트북, 전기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모든 곳에서 사용되면서 우리의 삶을 혁신적으로 바꿨다. 화석 연료가 없는 사회 기반 구축은 인류에 커다란 혜택을 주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요시노 아키라를 갖다가 노벨 화학상 수상자로 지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리튬 이온 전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기술 지문에서는 구성 요소를 이해해야 되고 구성 요소별 기능과 역할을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